하는데요. 첫 번째 시간에는 우리가 마태복음 1장으로 예수님의 족보, 계보와 예수님의 탄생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설교 끝에 실천하자는 마인드 맵을 그려서 전도하자라는 말을 했는데요. 실천을 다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이 마인드 맵을 그리는 그 맵 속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요, 다 가족입니다. 나와 연관이 있는 가족입니다. 그래서 이 마인드 맵에 그린 것을 가족 구원팀이라고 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내가 이 사람만큼은 꼭 구원하리라. 하나님이 나에게 맺어준, 나에게 연결시켜준 사람들은 내가 꼭 구원하리라. 그런데 구원의 결정은 누가 한다고요? 하나님이 하시죠. 하지만 우리는 우리의 역할, 전하는 것. 그러려면요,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 직접 가서 교회로 끌고 오는 것이 절대 전도가 아닙니다. 교회로 데려오는 것이 전도가 아니라요, 예수님을 영접하도록 하는 것, 믿음을 갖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하는 것이 전도이거든요. 그래서 마인드 맵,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요, 매일 그려야 돼요. 기도하기 전에 매일. 그린 거에다 덧붙여도 돼요. 매일 똑같잖아요. 거기다 덧붙여도 됩니다. 덧붙여서 왜 이거를 매일 이렇게 그리고 덧붙이냐면요, 쓸 때 기도가 더 잘 돼요. 더 생각도 많이 나고요. 네, 빼먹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안병철 성도님 하면 안병철 성도님의 아버님, 어머님, 그리고 누나, 더 점점 날이 갈수록 더 늘어나요. 건강, 이런 식으로 점점 점점 마인드 맵을 통해서 더 풍성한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마인드 맵 기도하는 거를 매일 실천하시길 바라고요. 스마트폰 연락처 분류한 거 A, B, C 팀, 그 A팀에다가 저번 주에 하늘문을 여는 기도 이렇게 쓰셨나요? 네. 그리고 야고보서 5장 18절에서 13절에서 18절 말씀 이렇게 썼잖아요. 네, 이게 A팀이고요. 그리고 B팀에는 구원의 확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걸 쓰고요. 그 다음에 C는요, 좋은 말씀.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이런 말씀을 써서 보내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두 번째인데요. 두 번째 전도자의 자세입니다. 우리 모두가 전도자잖아요. 이 전도라는 것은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이고, 제가 물어보려고 했는데 안 했네요.
네, 하나님의 일은요, 사람의 방법으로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였죠? 뭐뭐 하고 어떻게 하는 거죠?
기도하고.
맞습니다. 기도하고. 네, 기도하고 하는 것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제일 쉬운 방법이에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거를 빼먹거든요. 그냥 바로 하거든요. 그러면요, 그냥 바로 하기 때문에 무엇은 병나게 하지만 무엇은 꾸준히 하게 만든다. 제가 한번 문제를 내어봤습니다. 가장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가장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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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잖아요. 그래서 열심을.
열심은 병나게 하지만
그렇죠. 맞습니다.
나의 열심이죠. 하나님의 열심이.
그런데 네, 맞습니다. 이 열심은요, 하나님이 주신 열심이면 괜찮아요. 그러면 하나도 아프지 않아요. 오히려 즐겁고 행복하고요. 결과적으로도 좋고요. 하나님이 쓰시는 일이거든요. 근데 여기서의 열심은 뭘까요? 나의 열심. 내 생각. 내 생각. 나의 열심. 나의 열심을 얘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열심은 병이 나지 않아요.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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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병이 나서 전도 더 이상 못하면 안 되죠. 그래서 열심은 병나게 하지만 뭘까요? 무엇은 꾸준히 하게 만든다. 뭐냐면요, 믿음입니다. 믿음. 믿음으로 하면요, 꾸준하게 합니다. 믿음은 꾸준히 하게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열심으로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버리고요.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전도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는 믿음으로 꾸준히 하여가는 우리 은혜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그럼 이제 전도를 해야 되는데요. 예수님의 12제자가 있잖아요. 그 12제자 중에 한 사람이 오늘의 전도의 자세를 가르쳐줄 모범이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 한 사람이 누구냐면요. 제가 여기서 인물 퀴즈를 한번 내볼게요. 어떤 거냐면요. 먼저 세례 요한의 제자였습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 중인데 어느 날 예수님이 지나가니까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세례 요한이 말하자마자 쫓아간 두 명의 제자가 있어요. 세례 요한의 두 명의 제자. 누구하고 누구일까요?
요한과 안드레.
맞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오늘 대표적인 전도자의 자세를 갖게 하는 사람은요, 베드로의 동생이에요. 그럼 누굴까요?
안드레.
네, 맞습니다. 네, 안드레가 오늘 모범을 보일 겁니다. 어떻게 전도하면 된다 라고 모범을 보일 거예요. 이 안드레는요, 여기서 연결자 안드레입니다. 이 안드레는 연결자예요. 연결자 안드레. 그럼 무엇을 연결할까요?
우선은 전도 대상자. 전도 대상자를요. 그러면 누구와 연결을 시켜야 되죠?
예수.
네, 예수님과 연결시키는 모범을 오늘 보일 겁니다. 이 안드레는요, 왜 베드로도 아니고 안드레예요? 라고 하는 사람도 있을 건데요. 이 안드레는요, 가족 구원을 실천한 거예요. 실천한 자입니다. 이 12제자 중에서 가족 구원 실천한 것이 가장 먼저 한 일이에요. 안드레가 가장 먼저 가족 구원을 실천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발로 뛴 사람이에요. 발로. 발로 뛰다. 아, 이게 뭔 소릴까? 이제 나올 겁니다. 발로 뛰는 사람. 그리고 세 번째는요. 저게 다 답이 있거든요.
고정관념을 뛰어넘는.
네, 고정관념. 네, 고정관념을 뛰어넘은 사람입니다. 아, 왜 그럴까? 오늘 이거를 세 가지를 다 말씀 속에서 찾아서 어떻게 가족 구원을 실천했고, 어떻게 발로 뛰었고, 어떻게 고정관념을 뛰어넘었는가를 우리가 알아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가족 구원의 선구자라고 하거든요. 이 안드레를요. 우리가 이 말씀을 많이 오늘 봉독도 했고요. 많이 읽어서 알겠지만 제가 한번 설명을 해보면요. 이전에 그러면 왜 연결자가 중요하느냐, 이거를 설명을 해볼게요. 사업이든요, 무슨 일이든 성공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어떤 사람이냐면 연결의 명수입니다. 연결의 명수. 이 연결의 명수가 보통 성공을 합니다. 그래서 연결을 성공시킨 사례들만 가져온 거거든요. 우리가 전도를 해도요, 사실 눈에 보이도록 성공하는 신뢰가 없어요. 근데 성경책에도 그렇게 눈에 보이도록 성공하는 신뢰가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그런데 12명의 제자 중 안드레가 그 중에 뽑힌 거예요. 그래서 오늘 가져왔는데요. 우선은 이 안드레가요, 세례 요한의 제자였을 때 믿음이 있었는데 자기 혼자만 믿은 거예요. 다른 사람은 안 믿고. 그런데 요한하고 같이 배우고 있었어요. 세례 요한한테. 근데 세례 요한이 매일같이 누구를 전했을까요? 나를 믿으라, 나를 믿으라, 나를 믿으라 전했을까요?
아니요.
아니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전했어요.
근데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세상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인데 어느 날 갑자기 예수님이 딱 지나가는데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요한과 안드레는 달려갈 수밖에 없었어요. 예수님을 쫓아갈 수밖에 없었어요. 예수님이 그 안드레하고 요한을 보는 순간 무엇을 구하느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쫓아오니까, 누가 뒤에 쫓아오니까. 그러니까 이들이 뭐라 그랬냐면 어디에 계시오리오니까 이렇게 물어봤잖아요. 그러니까 와서 보라. 그래서 와서 봐가지고 하루 동안 같이 지내다가 그 다음에 제일 먼저 한 사람이 바로 이겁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41절 시작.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가라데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네, 이걸 제일 먼저 했대요.
아멘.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예, 예수 그리스도를 네, 만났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그가 먼저 중요한 거예요. 먼저 가족 구원을 실천한 선구자, 가족 구원의 선구자입니다. 형제 시몬은 누군지 한번 알아볼게요. 42절 시작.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게바를 번역하면 베드로라.
베드로.
이렇게 성경책에 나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 시몬 베드로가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러니까 안드레가요, 안드레가 자기 형제 시몬을 찾아가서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만났다 하고 데리고 예수께로 왔습니다. 그럼 성공일까요? 실패일까요?
성공.
네, 성공했습니다. 성공했어요. 근데 여러분, 이 안드레가요, 이 성경책을 읽어보면 이 베드로가 어떤 사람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우리가. 근데 베드로한테 형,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어 하면 한 번에 바로 갈 사람인가요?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이 가정이 성경책에 안 나와 있었지 예수님께로 데리고 오는 가정이 쉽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이 가족 구원은 정말로 어려운 일이에요. 우리가 살면서 정말 어렵다, 정말 힘들다 라는 말이 저절로 나오는 게 가족 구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근데 왜 이것을 그렇게 귀중하게 보냐면요. 그렇다면 그렇게 가족 구원하는 게 어려운데 왜 꼭 해야 돼요? 라고 물어보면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답은 하나입니다. 사랑하니까. 사랑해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도록 내주셨어요. 왜일까요? 우리를 사랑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걸 이해를 못해요. 왜 우리를 사랑해서 그렇게? 다른 방법도 있잖아. 그렇지 않습니다. 죄인을 구원하는 방법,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이 십자가 대속이요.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 사랑입니다. 하나님 사랑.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래서 사랑해서, 하나님께서 사랑해서, 아빠가 아들을 사랑해서, 부모가 자녀를 사랑해서 대신 죽어주신 십자가 대속, 그 사랑으로 우리는 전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가족 구원을 아무리 힘들어도 해야 되는 우리의 사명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가족 구원을 꼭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두 번째, 우리 발로 뛰는 사람, 이 전도자의 자세인데요. 두 번째, 발로라 그랬죠? 발로. 머리보다는 발로 하라는 뜻이에요. 머리보다는 발로. 한번 내용을 한번 봐볼게요. 요한복음 6장 1절에서 13절인데요. 디베랴 갈릴리 바다 건너편에 이제 예수님께서 오셨어요. 근데 이때 큰 무리가 모였는데요. 어떤 사람이, 보통 어떤 사람이었겠어요? 병자들이 모였어요. 귀신 들린 자. 그러니까 그들이요, 고침을 받는 거예요, 예수님께. 그러니까 표적을 보았어요. 표적을. 그래서 사람들이 큰 무리로 모였단 말이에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산에 오르고 그때 제자들도 함께 산에 올랐어요. 그때는 유월절이 가까웠을 때인데요. 그때 많은 사람들이 큰 무리들이 모이니까요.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빌립아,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여러분, 왜 물어보셨을까요? 몰라서요? 몰라서 물어보셨을까요? 아니요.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아셨어요. 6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해요. 이렇게 말씀하심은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을 먹이겠느냐라고 물어보신 이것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알고 빌립을 시험한다는 거예요. 알고도 물어보면 그것은 바로 시험입니다. 시험. 근데 어떻게 하실 것을 알았다 그랬는데 어떻게 하실 걸 알았냐면요. 우리 7절에 보면 답이 나와요. 예수님, 각 사람으로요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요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로다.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 벌써 뭐예요? 여러분, 이거 뭐 한 거죠?
계산.
네, 맞아요. 계산하신 거예요. 뭘 아셨냐면 계산하실 것을 아신 거예요. 이 계산하실 거라는 걸 아신 거예요. 계산. 그럼 계산은 뭘로 하죠? 발로 하나요?
머리.
네, 머리로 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오늘 전도자의 자세를 누구한테 배운다고요? 안드레. 이제 안드레가 어떻게 하나 보면 됩니다. 안드레가. 빌립은 머리로 이렇게 계산해서 대답을 했잖아요. 근데 안드레는 어떻게 했냐면요, 예수님께 여기 한 아이가 있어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이 아이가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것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걸로는 부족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이 사람들을 앉게 하라. 이거 된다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예요?
된다.
네, 된다는 겁니다. 된다. 네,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도 괜찮아. 된대. 이렇게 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앉게 하라 했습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는 다 알죠? 이 보리떡 5개와 이 물고기 2마리가 5,000명을 다 먹이고도 남은 조각을 건졌는데 12바구니를 남겼습니다. 모으니까요, 12바구니에 가득 찼습니다. 이렇게 하셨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무엇을 봐야 되냐면요, 이 안드레가 머리로 계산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빌립이 계산할 동안, 발로 먹을 것이 어디에 있을까? 찾으러 간 거예요. 찾으러 가보니까 한 아이가 도시락을 가져왔는데 그 도시락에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었던 거죠. 여러분, 우리도 머리로 계산만 하고 있으면 안 돼, 안 돼요, 불가능해요, 이런 답을 얻을 수밖에 없어요. 불가능해요. 하지만 발로 뛰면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들어있는 도시락을 찾아서 예수님께 갖다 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결과는요, 5,000명을 먹이고도 이 보리떡 5개가 12바구니에 차도록 남는 역사가, 5,000명이 다 먹고도 12바구니 남긴 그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렇게 머리보다는 발로 뛰는 전도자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네, 맨 마지막인데요. 여기서는 고정관념이라는 게 있어요. 고정관념. 우선은 문제가 뭐냐면요, 요한복음 12장 20절에서 23절인데요. 헬라인 몇이 예루살렘 명절 때가 되어서 예루살렘에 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빌립한테 이제 질문을 하는 내용으로 이제 시작을 하거든요. 뭐라고 물어보냐면요, 이 빌립한테 선생님이요, 우리가 예수를 배우고자 하나이다 라고 이 헬라인 몇몇 사람들이 빌립한테, 선생님이요 할 때 여기서 선생님은 빌립이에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근데 빌립은요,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했습니다.
근데 이 안드레는 어떻게 했냐면요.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였죠. 안드레는요, 예수께로 인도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 안드레는 예수님께로 데려갔거든요. 이 당시에 헬라인은 안 돼요. 오직 구원은 유대인, 구원은 유대인이라는 법칙이 있었어요. 유대인만 구원을 얻는다. 그 당시에는 헬라인은 안 된다, 이방인은 안 된다 했는데 이 안드레가 예수님께로 이방인도 주님께로 데려간 것입니다. 우리도 그래요. 고정관념이 있습니다. 누구는 안 되고 누구는 되고, 어떤 사람은 구원을 받을 수 있고 어떤 사람은 구원을 받을 수 없고, 여러분 그렇게 판단하면 안 되고요. 무조건 무조건 예수님께로 데려가는 그런 고정관념을 뛰어넘는 전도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가 또 실천을 해야 되잖아요. 저 실천 1에서 이제 마인드 맵 팀이 있어요. 마인드 맵. 이 마인드 맵 팀이 가족 구원팀이잖아요. 가족 구원팀. 이 팀에다가는요. 예를 들어서 오늘 말씀 뭐라고 그랬죠? 금송아지. 그러면 어디였죠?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네, 32장 1절에서 35절 이렇게 써놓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했잖아요. 아, 이건 실천 2군요. 실천 2. 이렇게 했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쓰는 거예요. 뭐 한 절 아니면 뭐 하나님을 섬기는데 방해되는 것, 하나님 섬기는데 방해물 속히 제거, 이런 식으로 제거 말씀, 이런 식으로 조금씩 이렇게 느낀 점을 쓰든가 아니면 한 절을 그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절, 여기 줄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한 절을 같이 이렇게 보내는 겁니다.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늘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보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여러분 우리가 연결을 하려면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 보통 사람이 만나면 제일 중요한 게 칭찬이에요. 칭찬. 그리고 인사입니다. 칭찬하며 인사하기.
이거를 오늘의 실천입니다. 실천. 그리고 금송아지 이거는 1번이죠. 1번 팀. 그러면 A팀. 그럼 B팀에는요? B팀. B팀도 이렇게 한 절씩 조금씩 늘려가는 거예요. 늘려가고 그 다음에 칭찬하며 인사하기. 오늘 이런 식으로 한번 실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다 보면요, 그 싸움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간혹 싫어할 수가 있어요. 그럼요, 여러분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기뻐해야 합니다. 즐겁고 기뻐해야 합니다. 그러면 더 속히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속히 이루어지거나 아니면 복을 우리가 받거나 둘 중에 하나거든요. 마태복음 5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5장 10절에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자는 여기 써있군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
복.
네, 복이 있습니다. 그러면 무엇이 그들의 것이죠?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자는 복이 있는데요. 이들의 무엇이 그들의 것입니다.
천국.
맞습니다. 천국이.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그래서 나로 말미암아 이렇게 이렇게 전하다가요, 실수도 할 수 있어요. 실수도 할 수 있는데요. 아, 이 사람 기분을 건드렸어요. 마음을 건드렸어요. 이게 중요한 거는요, 이 실천 2는요, 이거 1은 자기 혼자 하는 거고요. 실천 2는 그 상대편의 마음을 자꾸 건드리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마음을 건드리는데 첫 번째는 기쁘게 해드리려고 노력해야 돼요. 그러니까 칭찬하면서 인사하는 겁니다. 근데 칭찬하면서 인사를 하더라도 화가 날 수 있어요. 상대편은. 기분이 나쁠 수 있어요. 그러면 그건 어떻게 한 거예요? 마음을 건드린 겁니다. 그럼 잘하고 있는 거예요. 나 실패했네? 절대 아닙니다. 잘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게 속히 이루어지거나, 속히 이루어지면 너무 좋은 거죠. 아니면 우리가 복을 받는 겁니다. 둘 다 좋은 거 아니에요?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자, 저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렇게 박해를 받아본 적이 없어가지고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여러분. 복이. 칭찬하면서 인사했는데도 막 화를 내요? 아, 내가 복을 받는구나. 네, 그러면 천국이 우리 내 것이구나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나로 말미암아. 근데 우리가 뭘 전해요? 예수님을 전해야 돼요. 쓸데없는 거 막 전하면 안 되죠? 우리가 그럴 리가 없죠. 이렇게 말씀 적어서 보내는데, 그죠? 쓸데없는 거 전하지 않고 예수님을 전했다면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뭐가 있다고요?
복이 있나요?
네, 맞습니다. 복이 있나니. 복이 있나니 뭐하고 뭐하라. 한번 맞춰보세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그렇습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뭐가 클까요?
상이 큽니다.
네, 상이 큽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해서 하늘에서 상을 받는 그런 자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 마인드 맵 이것이 굉장히 큰 상을 받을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나를 위해서 기도하면요 상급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백날 기도해봐요 상급이 없어요. 근데 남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 중보기도는 상급이 있다고 성경책에 쓰여져 있습니다. 네, 마인드 맵 그려가지고요 가족 구원팀 이거 그려가지고 열심히 기도하면요 상급이 큰 거예요. 그래서 1번 실천 1번만 열심히 막 열심히 열심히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2번까지 할 수 있는 사람 이걸 보냈는데 예, 의를 위하여서 박해받는 자가 되면 네, 복이 있습니다. 네, 우리 모두 복받고 그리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삶 사는, 그리고 거기다가 더 보너스로 하늘에 가서 큰 상을 받는 우리 은혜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